전세계 누적 발행 부수 오억 건에 빛나는 일본 만화 원피스의 단행본 백 회를 기념하며 주인공 루피 해적단이 국제우주정거장으로 떠납니다. 일본 우주항공연구개발기구 jaxa와 협업해 에이알 기술로 이들의 여정을 바로 오늘인 구월 삼일 유튜브 생중계를 통해 만날 수 있다고 하는데요. 해적왕을 꿈꾸는 소년 루피와 검사 조로, 항해사 나미 등 다채로운 캐릭터로 오랜 기간 큰 사랑을 받아온 만화 원피스. 천구백구십칠 년 연재를 시작해 최근 단행본 백 화를 예정하고 있으며 애니메이션 또한 천 화를 돌파했는데요. 기념비적인 이 기록을 위해 실제 국제우주정거장을 배경으로 한 특별한 이벤트가 펼쳐진다고 합니다. 주최 측은 어처구니 없는 일에 도전한다. 모험도 과학도 희망을 찾는 용기에서 비롯됐다며 어떤 장소나 시대든 정상을 향하면 기운이 나온다는 말과 함께 이러한 프로젝트를 발표했는데요. 작품 속 등장하는 밀짚모자 루피 해적단이 우주의 위대한 보물을 찾아 떠난다는 설정으로 해당 콘텐츠는 바로 오늘인 구월 삼일 원피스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만날 수 있다고 하니 오랜 기간 작품을 즐겨온 팬들이라면 꼭 챙겨봐야 할 것 같습니다.